프린세스 안네는 항상 패셔너블한 트렌드 설정 왕실이었습니다. 그녀의 많은 가운과 어울리는 액세서리는 시대를 초월한 티아라입니다. 가족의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버킹엄 궁전에서 열리는 국빈 만찬이나 외교단 리셉션에서 보석으로 장식된 투구를 착용할 기회를 갖습니다. 앤 공주의 어머니인 여왕은 의회 개회식에 참석할 때 착용합니다. 최근 신부인 케이트 미들턴과 메간 마클가 보여준 것처럼 왕실 여성은 일반적으로 결혼식 전에 왕관을 착용하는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앤 공주는 1973년 첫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멋진 티아라를 자랑하는 모습을 자주 보았기 때문에 이 규칙의 예외입니다. 현재 70세인 왕실이 처음으로 티아라를 착용한 것은 공식 초상화를 위해 17세 때였습니다. 안네는 그 후 영화시사회, 자선 만찬, 무도회를 비롯한 많은 다른 행사에서 왕관을 썼습니다. 메건 마클은 해리 왕자와의 결혼식에서 퀸 메리 다이아몬드 반도를 착용했습니다. 티아라는 1932년에 만들어졌지만 센터는 원래 1893년 메리 여왕을 위해 제작된 브로치였습니다. 메리 공주는 때때로 티아라를 착용했습니다. 여왕의 결혼식 날 그녀는 1973년 티아라로 만든 거의 100개의 버마 루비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케이트 미들턴은 결혼식 날 헤일로 티아라를 착용했습니다. 1936년 까르띠에가 제작한 이 티아라는 원래 여왕의 어머니의 것이었으나 18세 생일에 여왕에게 선물되었습니다. 케임브리지 러버즈 노트 티아라는 여왕의 결혼 선물로 다이애나비에게 주어졌으며 케이트 미들턴은 최근 몇 년 동안 그것을 착용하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사라 퍼거슨은 요크 다이아몬드 티아라, 욕 다이아몬드 티아라, 인 앤드류 왕자와의 결혼식을 위해 특정 티아라를 구입했습니다. 왕실 부부는 이제 이혼했지만 퍼기는 여전히 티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